밖에 나갈 거예요. 그림이 여기 없어. 가지러 가야 돼. This is 선크림. 쭌. 쭌. 어, 너무 안 돼? 여기 이렇게 정리하기 스킬, 바르기 스킬. This is my puppy.
어때? 좋아. 그릇 백화점 먼저 간다? 아, 언니 이거.
I thank you.
백당 아 손님 먼저 가주세요.
No, thank you.
가면
저희는 지금 그릇을 사러 가고 있습니다.
공이 하나씩 없어졌나 봐.
가면 그냥 무조건 추가 금액에 하는 거 똑같은 거 같아.
반듯하게 구겨진 거 보니까 종이 같긴 해.
오색 박스는 없나?
아, 근데 이거를 놔봐야.
말랑이 왜 거기 바닥 보고 있? 야.
어, 다 들어. 어, 이런 그릇.
우리는 아직도 이러고 있어요. 이분은 이건 첫 번째 레슨. 좋은 건 너무 많아.
안녕. 야, 봐봐.
끝났어요.
이거 고양이 사료 며칠 며칠간 보- 보지 않았으면 좋겠어.
잘 가요. 예, 예, 저도요. 그래요.
그래, 누나랑 가자. 가자.
오, 개 좋아, 개 좋아, 개 좋아.
갈까? 가자.
오, 개 좋아, 개 좋아.
갈까?
잘 가. 제발 데려가세요. 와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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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우. 어, 저는 이제 스트릿 우먼 파이트 본방사수를 할 겁니다. 요.
안녕하세요. 저는 윤곽 수술을 했는데요. 지금 삼 주 차예요. 아니, 이렇게 좋았어요.
예쁜데요?
아, 여기 이렇게.
내가요. 저는 수박을 썰러 가겠습니다. 아!
수박, 수박이 박, 쑥, 쑥, 쑥. 안녕. 지금 시간은 뭘 할 거냐면 생일 선물이 벌써 도착했어요. New Balance. 어, 어, 어. 칼 가지러 귀찮기 때문에 아, 이빨 갱. New Balance. 아, 사이즈 작으면 어떡하지? 와우. 음. 와, 진짜 가벼워. 오! 아니, 안 커. 아니, 안 작아. 인증샷 한번. 어, 제 동생이 사줬어요. 지금 후두염에 걸려가지고 외출 금지당해가지고 집에 가만히 있는 걸 잘 못하거든요. 근데 지금 외출 금지당해서 오늘 하루 우울하게 보낼 예정이고 진짜 뭐하지? 지금 시간은 이제 곧 한 시. 우리는 이제 어, 일을 해야 해가지고 이렇게 세팅을 해놨습니다. 옆집에서 받아온 샌드위치. 옆집에 이웃 주민이 살아서 샌드위치를 만들어줬고요. 커피도 내려줘서 아까 먹다 남은 거 이렇게 놔두고 일을 해보려고 합니다. 아직 목이 아파가지고 아 죽겠네. 아직도 이러고 있대요. Hey. This is my outfit. Today's outfit. 외출 준비 완료. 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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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뿌. 가자, 말랑이. 출근길입니다. 아, 일하러. 오늘도 일하러 화이팅!
스튜디오 사장의 삶이란 사진만 찍는 게 끝이 아닙니다. 이렇게 포스터 한 장, 어, 증명사진, 키링, 아까 보여줬던 인화본, 그리고 이렇게 미니 포토카드 이렇게 나갑니다. 너무 귀엽죠? 패키지 진짜 귀여운데 탐나시면 퍼즈 스튜디오로 찾아오셔요. 이렇게 예쁜 추억을 남겨드립니다. 저는 이제 퇴근합니다. <laughs> 퇴근은 항상 빨리. 뒤도 돌아보지 않고.